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여명 이벤트 진행 방법 그리고 무기 파밍 방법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이천이십오 년 여명 이벤트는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로 무료나 유료 유저 모든 사람이 참가할 수 있으며, 일단 축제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탑에 있는 에바 레반테를 방문하여 여명 튜토리얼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쿠키 전달 퀘스트가 나오는데 해당 재료들을 얻어 오븐에 쿠키를 구워 해당 엔피씨에게 배달하면 되는 간단한 조건입니다. 본격적으로 쿠키를 구워서 엔피씨들에게 주는 노가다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야 할 것은 오븐을 걸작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에바의 명절 오븐을 보시면 모든 레시피를 확인할 수 있고, 만들지 않은 것은 이런 아이콘이 아니라 외곽선만 나온 형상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만들지 않은 레시피를 모두 만든 다음에 우측에 보면 걸작 명절 오븐을 눌러서 명절 오븐을 걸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븐을 걸작으로 만들면 쿠키에 들어가는 여명의 정수가 열다섯 개에서 열 개로 줄어드니 맨 처음에는 모든 레시피를 만드는 게 좋겠죠. 쿠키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가 어디에서 나오는지 모르겠어 하시면 명절 오븐 아래 재료 탭을 확인해 보세요. 아이콘의 커서를 옮기면 어디에서 어떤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지 나와 있어 어디서 얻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으며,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적들을 잡다 보면 많이 나오게 되어 있고, 다른 재료인 여명의 정수는 어느 곳에서든 임무를 완료하거나 공개 이벤트 등등 여러가지 활동을 완료하면 획득이 가능하니 빨리 끝나는 활동이나 던전 막보 세이브 포인트를 이용해서 파밍할 수 있을 겁니다. 여명의 정신은 쿠키를 만들어서 엔피씨에게 배달하면 얻을 수가 있으며, 이것을 사용해서 에바에게 여명 업그레이드를 하면 쿠키 재료와 여명 정신 수급을 좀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별나그네 세븐엠이라는 우주선 또한 착용해서 업그레이드하면 여명 재료가 나올 때마다 일정 확률로 여명의 정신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우주선 업그레이드 퀘스트는 지금 나오는지 제가 알 방법이 없으니 초보자분들은 에바 레반테에게서 튜토리얼 퀘스트를 완료한 후 이 우주선을 얻는 퀘스트가 뜬다면 꼭 진행을 해서 착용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무기 파밍을 위한 방법입니다. 무기를 파밍하는 첫 번째 방법은 차원문에서 어느 활동이든 왜곡된 여명 engram을 주는 것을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바이오를 사러 온 거를 잘 놓쳤어.
클리어 타임이 짧으면 짧을수록 당연히 좋겠죠.
예보다 나이가 가시.
두 번째 방법은 쿠키를 구워서 엔피씨에게 전달하면 주는 보답의 선물을 까는 것입니다. 보답의 선물은 쿠키를 전달할 때마다 주는 게 아닌 무작위로 나오니까 꼭 명심하세요. 세 번째 방법은 여명의 정신을 사용하여 에바 레반테에게 여명 무기 engram을 여는 것인데요. 여명의 정신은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나면 쓸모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집중 투자를 하면 좋을 거예요. 네 번째 방법은 여명 보상 상점에서 이벤트 토큰을 이용하여 개별로 무기를 사서 얻거나 무기 engram으로 무작위로 얻어도 됩니다. 지난 이벤트와는 다르게 구매해서 나오는 무기들은 최대 오 티어로 되어 있어요. 어디에서 얻던 무기의 티어는 여러분들의 전투력을 기반으로 들었더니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